기분이 어때요? 네, 네. 어디 네, 위치? 어, 네. <laughs> 기분 말씀해 주세요. 예, 하루 예, 예. 나 처음에 네. 처음에 네. 주문할 네. 주문하기 전에 아, 네. 진짜 엄청 네. 눈물 나오더라고. 지리고있 <laughs> 이렇게 지금까지 가슴에 가슴에 있던 돌위가 이제 치워지는 거 같고. 그렇죠. 또 저는 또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 둘, 하나 둘, 다른 연관된 사건들이 하나 둘, 하나 둘, 다들 또 이렇게 같이 풀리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아, <laughs> <다름이 아니라 이라는 웃음> 네가 지이번에 뭐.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오서에장을한고 이쪽으로 서세요. 요즘 요에서시고 주말 하셨네. 그리고 뭐 내용이 괜찮네. 장님농도 괜찮네. <파벳이 막 reim> <cents> <eller>؟ <cały ocupors> 여기는, 어, 예, 반갑습니다. 아, <laughs> 오랜만입니다. 예. <laughs> 잘 지내죠? <laughs> 아, 보기 힘드네요, 요새. <laughs> 우리 일찍 올라왔는데, 네. 어, 몇 시에 왔는데요? 5시 반으로 왔는데 걔댄스로. 1 0시 반으로 잠깐 미스를 해버렸어. 그래가 일찍 왔는데 사람들이 왜 없지 이래 생각이 되겠다. <뉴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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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한 아니 아니 깨달아. 아니 기자들 하고 네, 얘기하고 아니 그럼 한 컷만 찍한요 그러면 쫄쫄 밖으로 나가서 밖에 가세요 밖으로 가서 나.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자 그러면 밖에 나가 여기 나가요으로나가세요 성사 안에 살안됩니다 성사 성사에 도 근데 가 나가셔야겠다는 나가야 돼. 아니 면은 옛날에 원래 안 됐어요. 맨날 원래 안 됐어요. 여기가 무슨 특권이 나가 봐. 필요다 필요 없어요. 밖에 나가세요 그 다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나오세요 다투지 마세요 그래도 한마디 해야 돼 다투는 거 아니에요 한마디 해야 돼 왜냐면 여기가 우리가 지켜서 늘 하던데 어, 다투는 거하고 달라 저렇게 하는 게 이상한 이상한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아니 왜여기 못하게 힘을 모는 유성열 대표님 있어서. 아니 여태까지는 사진도 찍고 다니는데 어. 오늘만 아니 날이 아주 여기서 맞아 여기서 맨날 해요. 아, 여기서 여기서 뭐, 뭐, 아니 여기서 우리가 사진을 안찍을때가 없어요 다 찍었어요. 네. 네. 아니 안찍을 데가 없어요 여기 다 찍었어요. 선생님 펜던 끝으세요. 펜던 끝이라고요. 네? 핸드폰 촬영하고 있어요? 끄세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오른쪽, 끄세요. 오른쪽이 네, 나가면. 네, 오른쪽. 끄세요. 방송 끄세요. 방송 끄세요. 왜 끄야 되죠? 안에서 청사에서 대 촬영 안 됩니다. 허가 받으셨어요? 아, 안받으셨니다 청사 내가 아니잖아요. 여기 청사 대예요